벌써 걸렸습니다. 떡밥 두 번 던졌는데 걸렸습니다. 정상적인 이끌림은 아닌 것 같고요. 그 주변에 집어가 돼가지고 교통사고가 난 것 같습니다. 어우, 어우, 크다. 어우, 굉장히 큰데? 자, 일로 오세요. 그렇지. 떡밥 두 번 던졌는데 붕어가 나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붕어FTV 채널 운영자 조사랑입니다. 12월 2일 오늘은 동절기 손맛터에서 좀 효과가 있을 것으로 예상되는 짬뽕채비 사선 모드에 대해서 실험을 해보고자 인근에 있는 성화낚시터로 나왔습니다. 아침 날씨는 상당히 쌀쌀했었는데 그래도 영하로 내려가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0도부터 최저기온이 0도, 최고기온 한 영상 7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하루 종일 구름이 깬다고 일기예보가 있었는데 다행히도 지금 10시가 넘으면서 구름이 걷혔습니다. 그래서 맑은 햇살이 비춰주고 있어서 다행입니다. 오늘 그 노지에서 실험할 짬뽕채비의 그 사선 모드에 대해서 제 방식으로 말씀을 드리다 보면은 전축 모드로 세팅한 상태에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찌는 전축 모드로 사용했던 선유찌 2g짜리입니다. 2g짜리를 그냥 가지고 해보겠습니다. 노지기 때문에 그냥 해보려고 합니다. 이 상태에서 이게 수심 측정이 됐다고 간주하고서 이 찌고무를 초리대 쪽으로다가 한 50cm 정도 밀어 올립니다. 물을 발라서, 손가락에 물을 발라서 원줄에다가 물을 칠한 다음에 찌 멈춘 고무를 초리대 방향으로 50cm 정도 밀어 올려서 찌고무를 이동을 시킵니다. 찌고무 하단에 찌멈춘 고무 두 개도 같이 올려줍니다. 그리고 찌고무 바로 밑에 있던 유동 홀더를 찌고무하고 롤링 도래의 그 사이 그 중간 정도에 위치하도록 밀어내립니다. 여기서는 유동 간격을 많이 줄 필요는 없고 한 10cm 정도 이렇게 줘봅니다. 그리고 하단에 유동 홀더 쪽에 있던 유동 홀더도 밀어 올려서 상단 유동 홀더 밑으로다가 옮겨 놓습니다. 여기도 역시 한 10cm 정도 이렇게 10cm 정도 유동 간격을 줍니다.
이렇게 위에 상단의 유동홀더, 하단의 유동홀더 같이 찌고무하고 롤링돌의 중간쯤, 원줄의 중간쯤에 위치시키되 유동 간격을 한 상하 똑같이 10cm씩 이렇게 두고서 낚시를 한다는 겁니다. 근데 여기 사선 모드의 제일 특징입니다. 찌를 수심 측정한 데서 초리대 쪽으로 50cm 이상 밀어 올린다는 거 하고, 유동홀더를 아래 거 위 거 똑같이 찌고무하고 롤링돌의 중간쯤에다가 유동 간격을 각각 10cm씩 두면서 중앙에 위치시킨다는 거, 그게 특징이 되겠습니다. 쭉 밑에 보면은 하단에 롤링돌의 6호 전청모드에 사용했던 그대로 되겠죠. 그죠? 그리고 목줄하고 바늘도 똑같이 그대로 사용하는 겁니다. 전에 매놨던 좀 튼튼하게 매놨습니다. 모노 1.5에서 긴 목줄은 40cm, 짧은 목줄은 30cm, 바늘은 각각 무민을 6호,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떡밥 달고 풀스윙을 합니다. 풀스윙. 떡밥을 집어할 때에는 큼직하게 답니다. 그래서 5회 이상 던져서 집어가 되는 기미가 보이면은 그때 미끼 떡밥은 바늘만 감쌀 정도로 콩알만하게 작게 달아주고, 집어용 떡밥은 계속 밤톨만하게 약간 단단하게 달아서 바닥의 무게감으로, 그 떡밥 무게감으로 고정이 돼서 원줄이 사선을 만들 수 있도록 그렇게 해줍니다.
낚싯대 투척 요령은 풀스윙을 해서 떡밥이 가장 멀리 나갈 수 있도록 풀스윙을 해줍니다. 팔을 이렇게 쭉 뻗어 가지고 찌가 물속으로 가라앉는 것이 멈출 때까지 쭉 팔을 뻗고 있습니다. 입수가 멈춰지면은 몸쪽으로 낚싯대 손잡이를 당겨서 원줄이 사선을 만들 수 있도록 이렇게 해줍니다. 이렇게 되면은 떡밥이 풀리면서 찌는 솟아오를 것이고 바늘은 점점 찌 있는 위치로 끌려오게 되겠죠. 이제 그런 과정에서 입질을 받는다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찌가 올라오는 과정이나 멈춘 상태에서 한 마디 이상 쏙 빨릴 때 챔질 타이밍을 잡으면 되겠습니다. 찌가 수면으로 노출되는 것은 한 목에서 세 목 사이를 내놓고 한다고 하지만은 매번 정확하게 그렇게 맞추기가 쉽진 않을 겁니다. 그래서 어떤 때는 낮케미만 보일 때도 있을 테고 한 목만 나올 때도 있을 테고 두 목만 나올 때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 상태에서는 낚시인 본인이 보기 좋을 정도의 그 찌목을 내놓기 위해서는 이 낚싯대 손잡이를 당겼다 놨다 하면서 그 높이를 조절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사선찌와의 차이점은 저는 케미 고무가 있는 찌, 저부력찌를 자주 사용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밤낚시나 하우스 낚시에서 어두운 쪽에서 낚시를 할 때 사선찌나 내림찌는 서치라이트가 있어야 됩니다. 서치라이트를 또 고가를 큰 돈을 들여서 또 구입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또 불편한 점도 있고, 그래서 저부력지, 케미 고무가 있는 저부력지에다가 케미라이트, 화학 케미라이트를 사서 하면은 경비도 절약할 수 있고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요즘은 낚시가게에서 1,000원에 5봉 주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한 봉에 2개씩 들었기 때문에 10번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10일은 1,000원 들이면은 10일을 사용할 수 있다는 거. 1회에 100원꼴이네요. 100원꼴. 뭐 큰 돈 들이는 거 아니니까 가지고 다니기도 간편하고 가격도 저렴하고 찌를 뭐 밤이나 낮이나 다 이렇게 사용할 수 있다는 거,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세 마리째 나옵니다.
오, 크다. 월척이 나옵니다. 월척.
요만한 게 하나 나왔습니다. 오, 또, 좋구나.